자, 오늘은 설교를 좀 짧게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왜 그러냐? 여러 가지가 좀 자꾸 제가 기침이 많이 나서 여러분한테 좀 불편을 많이 <clears throat> 드릴 것 같아서. 자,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단적으로 얘기하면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을 하시러 오셨어요. 하늘에서 지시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승규야, 내가 이렇게 하면 너를 천국으로 보내줄게. 이런 것들은 유대교나 이슬람의 방식이에요. 네가 이렇게 살면 내가 지시하는 대로 하면 천국 보내줄게. 근데 이게 왜 안 돼요? 인간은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행할 능력이 있다 없다? 없단 말이에요. 왜 대답을 안 하세요? 인간은 신이 지시한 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우리 그거를 전적 타락, total depravity. 우리 인간이 타락했단 말이에요. 인간이 타락한 가장 기본적인 거는 자기 중심적 삶이에요. 하나님, 내가 뭐가 타락했어요? 뭐가 타락한 증거라고요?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제가 아까 좀 회개 시간에 좀 울컥한 이유가 그거예요. 한 주 동안도 크고 작은 일이 일어나지만 항상 왜 내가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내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메일이 옵니다. 안 목사님, 내년도에 이렇게 합시다. 어? 나는 그런 걸 기대 안 했는데 이분은 왜 나한테 이렇게 하자 그러지? 며칠 얹어놨어요. 그러니까 돌아보면 그건 나 내 계획이고 내 생각 중심이에요. 물론 인간이 어찌 자기 중심, 자기 생각이 없이 살 수 있겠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매사에 이제는 내가 중심이 돼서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가 되시는 거예요. 제가 우리가 2, 3년 동안 내내 제가 여러분에게 얘기한 가스펠, 기쁜 소식이 뭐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내 죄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내 삶의 중심에 오셨다는 말이에요. 할렐루야! 우린 이 뒷부분을 잘 안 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도 믿고 부활의 사건도 믿는데 그분이 내 삶의 주님이 되신다는 사실이 복음인 걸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안 되면 어떻게 돼요?
내 중심으로 여전히 살아가면 늘 소동이 일어나요. 감정이 컨트롤 안 되면 집안에 난리가 일어나요. 그래서 과거에 제가 좋아하는 미국 역사학자, 한국 분인데 한국 교수님인데 미국 역사를 전공한 분이에요. 이분은 크리스찬도 아니에요. 어떤 일념에 왜 미국이 세계 최대 강국으로 잘 살까? 젊은 날에 저보다 조금 어린 역사학자예요. 왜 우리나라는 미국처럼 살지 못할까? 그래서 유학길에 올랐어요. 나는 미국 역사를 공부해서 우리나라도 좀 미국처럼 잘 사는 나라를 그렇게 내가 대학에서 이런 젊은이들을 가르치겠다. 그래서 그 사람의 책에 두 가지가 나와요. 제가 non-크리스찬이지만 미국을 공부하다 보니까 미국의 발전 동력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 세상 사람이니까 개인주의, 또 하나는 프로테스탄트, 장로교, 개신교의 윤리, 근검, 절약, 최선을 다해서 돈을 번 다음에 그 돈을 가지고 성경의 가치관대로 쓰는 것, 그것이 미국의 부흥의 원동력이라고 그는 배우고 한국에 지금 와서 탑 대학에서 역사 교수로 가르치고 있어요. 저는 이제 뭐 그분은 이제 세속적인 관점에서 미국 역사를 공부했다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미국 기독교 역사에 대한 책을 많이 봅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공부한 사람들이 다 우리 한국 19세기 초 1800년대 또 19세기 말까지 다 선교사로 왔기 때문에 그때 배경을 갖고 있는 선교사들이 한국에 와서 한국 교회를 가르쳤어요. 예를 들자면. 근데 그때 그 1800년 후반서부터 1900년도에 미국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생각했냐? 핵심적인 사건이 있어요. 그 하나가 뭐냐면 예수라면 어떻게 생각할까? 이게 그들의 삶의 질문이었어요. 돈을 벌었어요. 예수라면 이 돈을 갖고 어떻게 할까? 매사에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예수라면 어떻게 할까? 그들은 옛날에는 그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개인적인 신앙에만 관점을 맞췄어요. 근데 이제 한 걸음 더 나가서 조금 유식하게 말하면 사회개혁이 일어난 거예요.
오늘 미국 사회에 예수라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그들은 1900, 우리 옛날에 그 영화에 있었잖아요. 알카포네 나오고 막 1900 초반년대에 금주법을 만들었어요. 예수라면 술을 먹지 못하게 하고. 왜? 도시의 근로자들이 술만 먹으면 범죄가 너무 심해지는 거예요. 제가 항상 얘기했죠. 이 북쪽 디트로이트, 이 북쪽에 있는 공장지대는 다 그렇게 사람들이 펍에 가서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요. 남쪽에 있는 소위 우리가 지금 말하는 바이블 벨트라는 데는 제가 늘 얘기하지만 시골에서는 술 먹는다고 했고 그렇게 사고를 안 쳐요. 왜? 동네 어른들이 다 계시기 때문에. 그냥 농사 짓다가 막걸리 한 잔 마시고 피곤하면 논두렁에 자고, 시골은 사고 칠 게 없어요. 근데 도시는 틀려요. 살인들이 일어나고 음행들이 일어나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라면 어떻게 할까? 우리 금주법을 만들자. 놀라운 일이에요. 아예 술을 제조하지 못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이 서구 사회, 호주도 마찬가지인데 호주 기독교 역사도 보면 여러분 그런 거 아세요? 캔버라에서 모든 국회가 시작할 때는 똑같아요. 기도하고 시작했어요. 적어도 1950년대 전까지는. 근데 서구 사회가 이 모든 걸 무너진 건 문화적으로 그걸 1960년대라고 해요. 1960년대 다 무너져요. 제가 얘기했죠. 미국에는 옛날에는 주일날에는 영화관을 개봉도 안 했어요. 이해하시겠어요? 여기 초창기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민 온 지 한 3, 40년 된 분 보세요. 주일날 가게 문 열었어요? 안 열었어요? 안 열어요. 콜스, 울워스 안 열어요. 예, 여러분. 영화관 문을 안 열어요. 어디 가요? <laughs> 그게 이제 소위 말해서 기독교 가치가 세상을 지배했단 말이에요. 조금 좋은 말로 하면, 우리 표현으로 하면. 근데 1960년대를 기회로 했고 다 무너졌어요. 다. 우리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세속화라고 그래요. 왜 교회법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까지 타치하느냐. 이거 다 무너졌어요. 다 문을 열어요. 다 문을 열어요. 다 문을 열고 다 하게 돼 있어요. 아, 지금 그게 좋다 나쁘다를 떠나는 게 아니라 그 핵심의 질문 가운데는 뭐가 있었냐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요? 이게 중요한 질문이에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미국의 처음 극장문, 주일날 극장이 문을 연다고 내가 1960년 제가 정확히 기억을 못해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큰 사건이, 아니 주일날도 영화관을 열어? <laughs> 그 1960년 몇 월 며칠이야. 제가 지금 다 기억은 못하겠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2026년 제가 계속 여러 번 얘기하지만 예수님은 여러분의 삶의 주인으로서 여러분을 은혜와 사랑으로 다스리는 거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만 믿었지 나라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사는 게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라면 어떻게 할까? 저도 한 주 동안 한 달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나요. 저도 아시지만 내 뜻대로 안 될 때는 소동이 일어나요. 체면이 있으니까 아이들한테 얘기 못하고 자녀들한테는 얘기 못하지만 속에서는 요란한 일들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예수라면 이 일에 대해서 내가 그래, 하나님의 공급하심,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 나라를 믿고 내가 캄 다운 해야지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아직 안 돼요. 왜요? 내 마음의 주인이 나기 때문에 그래요. 내 마음의 주인이 나기 때문에 그래요. 자꾸 얘기합니다. 복음이 뭐라고요? 여러분의 마음에 예수님이 주가 되시는 게 good news인 걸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우리 제자교회의 중요한 복음 중에 하나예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걸 제가 다른 말로 바꿔서 예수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우리 자녀들에 대한 장래, 예수님이라면 우리 아이들의 장래 어떻게 생각할까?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이 있을 때 예수님이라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하셨을까? 그게 왕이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하시는 일이에요. 자, 우리는 성탄절날 그래서 핵심을 배웠어요. 왜 굳이 이슬람이나 유대교나 타종교와 달리 예수가 인간의 몸으로 오셔야 되는가? 그래서 반복적으로 복음서에는 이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뜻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자, 여기에서 여러분과 저는 갈등을 느껴야 돼요. 자, 보세요. 목사님, 정말 이 문제는 너무 중요하지만 제 현실의 삶에서는 내 죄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해 주는 것보다는 지금 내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좋아요. 이게 우리의 갈등일 수 있어요.
지금 내가 닥친 문제. 여러분, 이게 뭐가 비슷한 줄 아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왔을 때 요한복음 1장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저가 자기 땅에 왔음에 사람들이 그를 거역하는. 예수님 이 땅의 주인이세요. 왕이세요. 왔지만 누구도 예수를 왕으로 취급하지 않았어요. 도리어 그를 십자가에 죽였어요. 유대 땅에 왔을 때. 그럼 왜 유대인들은 그를 죽였겠어요? 그들은 자기의 죄를 구원할 이 예수가 필요 없어요. 왜요? 자기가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니, 여러분이 지금 죄에 대한 심각성이 없는데 예수님은 자꾸 맨날 교회만 오면 죄를 고백하라, 회개하라, 자꾸 죄, 죄, 죄. 목사님, 우린 더 이상 이런 거 원하지 않아요. 난 지금의 시대에 우리 자녀들과 윤택한 삶을 사는 예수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성경은 여러분을 윤택하게 한다는 게 약속이에요. 그러나 잘 들으세요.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심각한 건 죄란 말이에요. 지금 유대인들은 여러분의 얘기로 한다면 로마 가장 큰 원수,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돼야 돼. 그게 진짜 메시아야. 지금 저 유대 땅 이스라엘, 네타냐후 이런 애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그들은 아직 메시아가 안 왔어. 메시아가 와서 우리 이스라엘 다윗별 다윗처럼 우리 주변에 괴롭히는 모든 대적들을 물리쳐야 돼. 유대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지금도 예수가 죄의 문제를 위해서 해결하고 했을 때 그들은 콧방귀도 않고 있어요. 아니, 내가 왜 죄인이냐고. <laughs> 우린 조상 대대로 약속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이야. 요즘 말하면 무슨 귀신 씨 날아먹는 소리를 하고 있어. 여지없이 십자가에 못 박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우리 인식 생각이 신앙에 큰 걸 좌우하는지 몰라요. 여러분은 분명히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어요. 그분이 하신 일을 믿어요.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한 걸 믿어요. 부활을 믿어요. 그러나 진짜 그분은 여러분의 삶의 주가 되시길 원합니다.
어렵죠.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경은 자꾸 얘기하잖아요. 네가 말하려면 예수님이 말하는 것처럼 해라. 네가 어떤 사람을 불쌍히 예수, 그거예요. 그거예요. 응? 유대인들은 소동이 일어났어요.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제 본문이 그렇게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거예요. 3절 읽어보세요. 3절. 자, 2장 3절. 2장 3절 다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왜 난리가 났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가 어디 있느냐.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근데 여러분 여기 나오잖아요. 헤롯 왕이 일단 소동이 났어요. 이거 너무 당연해요. 왜? 내가 지금 로마 정부로부터 위임받은 왕인데 지금 내가 유대 왕이라고. 그 당시에는 3등분 했어요. 이스라엘 나라는 게 긴데 지중해 맨 밑에 유대, 위에 갈릴리, 그걸 이제 분봉왕이라고 해요. 나라를 3분할해갖고 한쪽은 누구, 한쪽은 누구. 유대는 지금 헤롯이 다스렸다. 그걸 누가 하는 거야? 로마가 임명한 거예요. 유대인의 입장에 봐서는 이 로마를 없애는 게 그들의 메시아예요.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가 누구냐 그러니까 이 두 그룹들이 다 소동이 일어난 거예요. 헤롯은 내가 지금 유대를 다스리는 유대 왕인데 유대인이 왕이 어딨냐고 동방 박사들이 지금 말하면 메소포타미아 이란 쪽에서 사람들이 점성술을 보고 왔단 말이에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왕인데. 또 한쪽은 여기 나온 대로 온 예루살렘. 여기 온 예루살렘이라는 말은 유대 당국자를 얘기해요. 서기관, 바리새인, 제사장들. 이들은 지식이 있어요. 유대의 왕이 어디서 태어나니? 서기관들이 성경을 구약 두루마리를 쭉 펴더니 미가서 5장을 읽으면서 베들레헴에 태어났다. 나름대로 유대인으로서 구약에 대한 지식과 자기 식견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그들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배척하고 말아요. 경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도 목사지만 성경 지식이 많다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순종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알지요? 알지만 너무 창피하네요. 목사인 저도 내가 왕으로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이 늘 인간에게 대해서 진단하는 게 뭐냐? 곳곳에서 인간은 왕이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한다. 어떨 때는 예수는 믿지만 여전히 이런 내 생각, 내 뜻, 내 기분대로 살고 싶지. 예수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가 왕인 걸 마음에 두기 싫어. 로마서 3장의 말씀이에요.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게 인간의 마음이다. 밖에 있는 게 더러운 게 아니라 네 속에 있는 것들이 더러운 것이다. 그러니까 성경 전체가 얘기하는 게 뭐냐? 우리 인간의 마음은 자기가 왕 노릇하기 원한다. 자, 이제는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때가 됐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어떤 사람이 대신 내 마음에 들어와서 주인 노릇하려고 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저도 정말 사소한 것 같아요. 어떨 때는 호스를 20m짜리 살 거냐 30m짜리 살 거냐. 난 정말 20m짜리를 사고 싶은데 우리 사람 30m짜리 사죠. 저기까지 길게 하려면 뭘 길게 해. 이걸로 충분히 쭉 짜면 쭉 나오는데 누가 내 생각에 인터셉트 해갖고 나 대신 왕 노릇하려면 <laughs> 이러면 적지 않은 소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니, 그것도 뭐 사소한 건 양념으로 넘어가지만 진짜 내 존심까지 건드리는 걸 누가 들어온다. 어? 소동이 일어나. 그러면 헤롯은 지금 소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했어요? 동방박사들한테 예수를 찾으면 알려달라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밤에 동방박사들한테 알려주지 마. 그냥 돌아갔어요. 경배하고. 그러니까 어떤 방법을 썼어요? 베들레헴에 2살 미만은 다 죽였어요. 제가 그런 거 찾아봤어요. 제가 역사 좀 전공을 하니까. 그 당시 미안합니다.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 제가 성지순례 가봤어요. 막 군인들이 막 다 지키고 있죠. 지금도 예루살렘 밖 안 들어오는 검문소들이 다 있어요. 지금도 가보면 예루살렘에 나가서 베들레헴 떡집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 당시 베들레헴의 유아들이 30명에서 한 35명 죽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역사예요. 헤롯이. 누가 나의 라이벌이야.
오직 로마가 합법적으로 인정한 유대 땅의 왕은 난데 누가 대신 유대인의 왕이란 말이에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여러분과 저에게는 그런 권력욕까지는 없지만 우리 안에도 다 그런 욕망이 있죠. 누가 내 자존심을 건드리고 내 생각을 반대하고 나와 취향이 다르면 여간 불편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오늘 유대 땅에는 소동이 일어났어요. 헤롯이 소동했고 유대의 당국자들이 소동했어요. 한쪽은 자기의 라이벌이 나타나서 소동한 거고 한쪽은 자기가 생각했던 하나님이 아니란 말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서 나의 큰 적은 로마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볼 때 가장 큰 적은 너 안에 있는 죄다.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큰 원수는 네 안에 있는 너다. 우리 그래서 그런 노래 부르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예수가 사신 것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이론이 아니에요. 그 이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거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단순히 죄를 해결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내 인생 속에서 나를 제일 사랑하시는구나. 여러분을 가장 위하고 사랑하는 분이 여러분의 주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주인이 돼요. 여러분의 자녀들 마음속에 세상에 나쁜 게 주인이 돼서 걔를 소동케 하면 여러분 좋겠어요? 아닙니다. 여러분과 제 안에 예수님은 주님이 되시기를 원하십니다. 왜 그래요? 사랑으로 여러분들을 돌봐주시기 때문에.
우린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원하는 걸 주는 걸 원하지만 하나님은 지혜가 많으시고 생각이 깊으셔갖고 여러분의 뭐가 가장 중요한 건가. 성경은 다 그걸 표현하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애굽이라는 지배에서 이스라엘을 벗어난 거예요. 바로의 지배로부터 벗어난 거예요. 여기서는 또 로마의 지배에서 벗어난 거예요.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는 내 안에 있는 작은 헤롯 왕이 누군가를 살펴보십시오. 자꾸 예수님께서 유대의 왕으로 여러분의 마음의 주인으로 여러분을 다스리길 원할 때 여전히 내 안에 있는 헤롯은 소동하고 난리가 날 수 있어요. 하나님, 제가 다 하겠는데 제 삶은 제가 주인으로 살게 해주세요. 우리는 이 싸움으로 자꾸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신앙의 단계가 되어질 수 있어요. 하나님은 절대 양보하지 않으세요. 여러분의 삶의 주가 되셔서 가장 좋은 것으로 여러분을 만족해 할 거예요. 이 세상에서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나를 위하는 분은 여러 사람들이 있겠지만 가장 최고봉은 하나님 한 분인 걸 꼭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시면서 내가 이렇게 너희를 사랑해. 다음에 기회 있으면 얘기해야겠지만 그래서 사랑의 질서를 세우는 게 신앙의 중요해요. 가장 으뜸 사랑 하나님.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것이고 나도 너희가 자꾸 내 말을 지키면 너에게 자꾸 나타나리라. 제가 좋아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분을 왕으로 대우해 보세요. 순종해 보세요. 하나님 자꾸 나타나서 여러분을 도우시는 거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도우실 거예요. 가정을 도우실 거예요. 우리 제자를 도우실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자녀 속에서, 일터 속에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네, 제 마음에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냐? 예, 우리 가정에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유가 어딨냐? 예, 우리 제자교회 예배에 있습니다. 항상 예수님만 왕으로 모시고 그분에게 우리의 모든 피곤함을 맡기며 살아가는 우리 진짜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